사요나라 타워 도전. 소리 켜야 되구나. 사요나라 타워 도전이요. 무슨 소리야? 친구 죽었네. 오, 아슬아슬. 네, 사요나라 보고보. 네, 여러분이 채팅에서, 여러분 지금 채팅에서 사요나라 타워 깼냐고 한번 물어보시는데, 네, 실제로 깼습니다. 네. 만약 못 깨면 제가 나중에 사진 보여드릴게요. 인증샷 잠깐 남거든요. 실제 영상 안 찍고 했는데 영상 찍으려고 하다가 재설정을 했어요. 일단 와, 근데 이거 인준이한테 자랑해야겠다. 음. 음. 축축축. 점프 소리 너무 큰가? 자, 여러분들 다들 이렇게 가는 거 인정? 노인정이라고? 으아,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슉. 지름길. <clears throat> 올라가자. 아, 근데 저기까지 언제 올라가? 외부. 아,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상사다가 질러요. 오케이. 오케이. 사요나라 보글보 베이비가 나오고요. 아, 같이 갈 분 뭐야? 저 초? 웬, 웬, 오. 이거 왠지 꿀팁 알려주는 것 같은데요? 아, 꿀팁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빨간, 그 핑크 구간 있잖아요. 빨간 구간에서 지름길이 있습니다. 두 번째, 저기 노란 부분에서 거기 야매 그 큰 거에 사요나 보고 지는 시내 있잖아요. 그때 보, 그 다이, 그 다음에 다리 그 두 개 다 있잖아요. 그 중에 하얀색만 밟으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초록색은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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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입니다. 네 번째 이 파란색 여기 아까 제가 지나갔던 저기 흔들다 있잖아요. 되게 빨리 지나갔어요. 네, 알겠죠? 자, 사요나라 타워 깬 제가 한번 지금 곤도의 손은 안 터지게 가시고요. 쭈쭈. 저기 봐봐요. 친구 떨어졌어. 그래서 빨리 가야 돼. 아, 사요나라 보글베이비 또 나왔고요. 거의 두 번째요. 응. 미온, 미온은 다들 영상 뒤에 보여가지고 어, 좀 느리게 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뭐 미온 대주 제가 설명 안 드리게 될 거예요. 음. 자, 에, 무빙워크 저기 안 끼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점프, 점프, 그 다음 점프, 그 다음에 타고, 자, 오기, 어, 왔죠? 어, 바로 여기 이쪽 가다 이쪽 간다. 네, 이 정도면 괜찮아요. 네, 고양이들 얼굴 그, 아, 헬리코, 헬로키티인가? 무슨 소리야? 무제 카페 맞다. 자, 무빙워크 끼지 않게 다시 가주시고, 올라가서 올라가서 끊긴 계단 타주시고, 이제 또 엘리베이터 맞나? 자, 이게 숨겨지면 이게 깜빡깜빡거리니까 좀 천천히 가세요, 여러분. 항상 천천히. 네. 아니, 솔직히 사요나라 타워 깬 사람 손 들어. 자, 여기 다들 아시죠? 어, 친구야 안녕. 친구야, 나 먼저 지나갈게. 자, 여기 투명다리가 있습니다. 네, 회오리 점프 굳이 왜 하니? 음, 다들 이 정도 알고 있죠? 자, 이거 왠지 잼못타가 사요나라 타워. 자, 하얀색 밟고 지나가고요. 사요나 그거 뭐야? 여러분들 이런 거 그냥 점프하거나 아니면 옆에 투명다리 많이 친구가 가잖아요. 친구 약 올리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어, 어, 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제가 아니 근데 나 왜 오늘 웬일 떨어지지? 나 깰 때 한 번도 안 떨어졌는데. 네? 까만색 보관에서 떨어졌나봐요? 안 떨어졌죠.
네? 뭐라고요? 지금 내 떨어진 것 같아. 너 어딨어? 어딨어? 도대체 어디서 보셨니? 어디서 보셨나요? 근데 웬일 밤, 아니 근데 오늘, 아니 근데 왜 반말로 채팅하는 거야? 헐. 자, 여기 다들 하얀 색깔 있죠? 야, 너 순간이동하니? 자, 이상한 민트, 민트 초코 구간입니다. 아이스크림 맛있겠죠? 자, 여기 친구가 오잖아요. 친구가 이렇게 지나가자. 그러면서 제가 다 밟고 가면 친구가 밑으로 샤랄라 떨어지면서 어, 진짜 이렇게 화날 수도 있는 그렇습니다. 자, 이것도 좀 지나가면 샤랄랄랄랄랄랄랄랄. 어차피 난 밟아도 안 떨어져. 그럴 수도 있고요. 오! 아, 나 보통 여기 잘 안 떨어지는데 이상하다. 아, 나 민트 초코, 민트 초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닌가? 아, 여기 만약 민주님 오면 진짜. 아, 친구 한번 야구지면서 가시고요. 뭐야? 가깝네? 아, 이제 여기부터 좀 집중해야 됩니다. 설마 지금 내 말 목소리 안 나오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이거 원래 잘 못 깬 타워였거든요? 설마 민준이 이거 깼나? 월! 어? 뭐지? 뭐야? 아, 너무 좋아. 자, 여러분, 이렇게 dropper를 잘하면 됩니다요. 요즘 근데 나 솔직히 점프 잘하는 듯? 어? 잘 못, 위에서 한번 떨어져 보라고? 응, 응, 상관없어. 라이브 하는 것 같아. 뭐, 여기서 제가 여기서 그냥 바닥, 아까 저기서, 저기서 사실 이 타워에 한 여덟 번 했었거든요. 근데 딱 지금 오늘까지, 지금 영상 찍은까지 합해서 제가 일곱 번째 깼고, 여섯 번째, 다섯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는, 근데 첫 번째는 가다가 파란색 구간에서 막혀가지고 그냥 껐고요. 두 번째는 아니, 옐로우 구간에서 떨어졌어. 그리고 세 번째는 저기 아까 그 노란색 회오리 그거 떨어지는 뭐 그거 떨어지면 S 무빙워크 거기서 M마 거기서 한 오 많이 떨어졌어. 착지. 자, 여기 야, 아, 저, 아니요, 아니 갑자기 사요나라 아! 몰라, 실패, 실패했어요, 여러분. 자, 자, 여러분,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자, 이거인데 제가 실제 사요나라 됩니다. 자, 이거 캐릭터입니다. 제 캐릭터. 야, 여러분들. 자, 이거 진짜 캐릭터입니다. 네, 진짜 깼습니다, 이거. 진짜 깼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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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깼어. 이거 주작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다 깼다는 거 인증해줬죠? 네, 뭐하고요? 사요나라 바로 깨달라고요? 네. 도전 한번 해보죠. 저 부재서 참고. 아, 한 번에 이야기했는데 왜 얼굴 공개 아니고? 제가 카, 카메라가 있잖아요. 카메라가 이 얼굴, 카메라로 손이 다 가, 가려가지고 그냥 안 하는 겁니다. 네, 그냥 나가야겠다. 네, 침추 안 받아내고. 네, 안 받습니다. 네, 그래서 안 하고요. 그냥 네, 뭐라고요? 아이스크림 더 해보죠. 음. 뭐 이건 또 왜 이렇게 잘 돼? 이거 분명 아까 했때는 안 됐던데. 이상하다. 아니 근데 갑자기 얘는 왜 날고 거야? 근데 이건 뭐 상관없네. 아 근데 어? 어이? 갑자기 뭐야 뭐야 뭐야. 점프. 응. 자.
오, 이거. 이거 두, 아니, 아니, 근데 제가 아까 댓글 보니까 이 상태에서 점프해 주신 분이 많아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음, 네, 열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깨? 됐다. 음. <clears throat> 안녕. 자, 자들이 흘러갈래. 모두 거짓말.